일단은 뭐 이게 지금 기술적으로 여기서 한 번, 여기서 이제 두 번, 세 번, 네 번, 이번이 이제 다섯 번째거든요. 그래서 자, 이번에 이제, 음, 돌파를 할지, 이제, 에, 좀, 음, 돌파를 할지 아니면 다시 빠질지, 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기술적으로 그냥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이렇게 터치를 하죠. 그러면은 반드시 이걸 돌파를 하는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올 가능성이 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영역은 또 굉장히 이제 중요한 영역인데요. 왜냐면은 어, 신고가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 년 만에 박스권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십 년 만에 신고가이기 때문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 그만큼이나.